안녕요 여러분, 리치고 이선생이에요. 오늘 공부할 브랜드는 펜디입니다. 펜디는 어떤 게 유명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유명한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뭘까요, 뭘까요? 전 지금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펜디는 모피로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모피 제품이 엄청 많지만 매장에서는 음... 내가 보니까 한 두세 개 걸린 거 겨울에 보긴 했어. 여름에도 하나 정도는 걸려있긴 하던데? 뭐 이 정도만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매장으로 들어가시죠. 매장으로 들어가시면 어, 갖가지 종류의 펜디 상품들이 있죠. 그 중에서 무엇을 사야 하느냐? 역시나 오늘도 또 옷! 네, 옷을 사셔야 합니다. 가방도 물론 예쁜 것도 많죠. 그런데 브이아이피가 되는 지름길이 이제 뭐 옷이다 뭐 이런 거는 뭐 기본이니까 뭐 패스할까요? <laughs> 어, 일단 옷은 어떤 분들이 어울리시느냐? 펜디의 옷이 조금 특징적인 게 있어요. 여성복에 국한된 내용이긴 해요, 여러분. 펜디 옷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살짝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이 많아요. 그래서 어깨가 조금 넓으신 분들은 옷 선택을 하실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옷을 구매하실 때 어? 왜 옷이 커 보였는데 입으니까 작지? 왜 이렇게 꽉 끼는 것 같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펜디 옷은 사실 암홀, 여기죠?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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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요. 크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팔뚝살이 있으신 분들 펜디 옷 생각보다 작다, 타이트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테니까 옷을 고르실 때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슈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한 제품들이 많다는, 저는 펜디 슈즈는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펜디 가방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그 VIP 고객님들이 가방도 엠티오를 했답니다. 칼라를 고르고 심지어 이니셜 고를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손잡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다 칼라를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서 엠티오를 진행하는 행사가 있었. 그래서 어, 내가 좀 돈 좀 있고 나 펜디에서 좀 샀고요 하시는 분들은 그 MTO 가방을 가지고 다니셨답니다. 지금은 그 가방 엠티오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나 펜디에서 좀 사요 이런 분들, 내가 돈 좀 쓰는 브이아이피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펜디에서 무조건 모피를, 모피, 모피, 모피 이꼴 펜디라고. 그런데 매장에는 한두 개밖에 못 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유는 바로 모피 엠티오가 따로 있기 때문이죠. 아, 일단 여기서 여러분, 여름에도 모피가 나와요. 웬 충격적인 얘기냐고요? 이게 가능해? 왜 여름에 왜 모피가 필요한 거죠? 여름에 서머 모피라고 해서 굉장히 가볍게 입을 수 있, 에어컨 바람이 졸라 추운 나라, 졸라 추운 곳에서는 네, 모피가 필요할 수 있. 여러분들 에어컨 바람이 생각보다 졸라 춥습니다. 그래서 서머 모피가 나오죠. 여기서 서머 모피는 모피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애들을 네 만들지 않고 조금 조금씩 엮어서 네 만드는 제품들이 많아요. 중간이 뜨는 그런 공간이 있겠죠? 거기 바람이 술술. 그래서 여름에 입는 서머 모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도 한두 종류 있죠. 겨울 모피. 매장에는 정말 두세 개? 아, 펜디는 정말 모피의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엠티오를 진행을 하는데요. 물론 브이아이피만 한해서 네, 진행을 하죠. 그러면 언제 하느냐? <laughs> 또 궁금하시겠죠? 대부분 삼월 중순에서 사월 중순 사이에 네, 모피 샘플들. 어, 여기는 디올보다 샘플이 많아요, 여러분. 한 오십 가지 종류 되는 모피 샘플들이 와요. 그래서 한 자리에 모여서 또 보고, 진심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사이즈보다 더 큰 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조금 맞지 않는 디자인이 있는데 난 이걸 좀 더 내 사이즈로 하고 싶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다른 브랜드는 그렇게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펜디는 가능하다. 왜냐, 아 이거 이거 <laughs> 돈만 더 주면 네, 나에게만 나의 옷 본을 다시 떠서 네, 다시 그냥 세핑으로 만들어주면 내 사이즈에 맞, 내 어깨 사이즈, 내 허리 사이즈, 내 뭐 엉덩이 사이즈, 길이에 맞게. 대신에 네, 이거를 몇천만 원 더 받을 거죠. 모피 같은 경우에 라인이 남자, 여자, 애기. 아, 사실 남자 모피는 어, 잘못 입으면 힘 좀 쓰시는 네, 건달 오빠 느낌이, 잘 입으면 네, 멋있습니다. 그리고 애기 모피도 있어요. 펜디 같은 경우에는 그 모피들이 진짜 예술 작품처럼 그렇게 만든, 진짜 한 땀 한 땀 모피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모피가 굉장히 단순한 디자인들이 많아요. 칼라도 그냥 한 가지로 통일되거나 한두 가지로 통일되고. 그런데 펜디 모피는 그렇지 않아요. 진짜 한 땀 한 땀, 얘 조금 염색해서 여기 박, 쟤 조금 염색해서 여기 넣고, 진짜 칼라 정말 화려하게 나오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엠티오를 가셔서 보시는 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모피 MTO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펜디는 모피 종류도 다양합니다. 정말 top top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사는 모피는 따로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제일 비싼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제일 비싼 거는 링스라고 해서 시라소니? 우리나라 말로는 시라소니가 되겠죠. 영어로는 링스. 이렇게 생긴 애들이에요, 여러분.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저 링스가 진짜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링스가 왜 가격이 싸냐면 링스를 본 적이 없네요. 옛날 그림들이 십칠 세기, 뭐 십육 세기 작품들 뭐 이런 데 보면은 왕들이, 네, 그 예전 왕족들이 어, 지금 간지나게 나 flex 좀 하겠어 하고 보여주는 가장 그들이 뽀다분하게 예쁘고 멋지게 보일 그 순간, 대관식에 그 빨간색 이렇게 벨벳 같은 데다가 안쪽에 보면은 하얗게 모피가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점박이 하나씩 찍혀있죠. 저건 도대체 왜 찍혀있는 거야 하는 그런 애들이죠. 네, 그 아이가 바로 링스입니다. 그래서 링스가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특히나 펜디는 모피 중에서도 최고예요. 링스는 진짜 여러분, 그러니까 현타 오실 준비를 하시고, 링스는요 가격이 펜디 기준입니다, 여러분. 짧은 거는 어, 그리고 긴 거는 삼 어. 진짜 후덜덜인데요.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칼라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칼라 북이 있어요, 여러분. 아, 요로 요 칼라, 요 칼라, 어떤 칼라? 그리고 링스 다음으로 비싼 건 뭐다? 뭐다? <laughs> 네, 여러분 친칠라와 세이블이 가격이 친칠라랑 세이블은 좀 비등비등합니다. 그런데 세이블이 조금 더 가격이고 친칠라도 가격이 있습니다. 아, 세이블 같은 경우에는 펜디에서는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친칠라도 꽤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세이블과 네, 친칠라는 이렇게 생겼어요. 세이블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빵빵하다고 해야 되나요? 털이 좀 빵빵해서 조금 더 무거워요. 그리고 친칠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벼워요. 친칠라와 링스는 거의 비슷하리만큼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네, 근데 링스가 더 비싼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친칠라도 진짜 가벼운데 친칠라와 링스 왜 가격 차이가 나면 친칠라 털은 좀 땀이나 네, 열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오랫동안 친칠라를 입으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친칠라의 열에 약하기 때문에 목 부위랑 아니면은 그런 암홀 부위랑 따뜻한 부위들 있잖아요. 열이 나는 부위들은 친칠라가 다 어떻게 되냐? 약간 그 오래된 들 보면은 갈라져요. 네, 쉽게 갈라져서 오랫동안 입기 조금 힘들어요. 대신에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보온성이 진짜 저리 가라요. 다른 거 저리 가라! 내가 일 등이다! 거의 그 수준이에요. 근데 똑같은 그런 보온성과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링스는 더 비싼 대신 열이나 혹은 땀에 네, 친칠라보다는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훨씬 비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흔히들 다 밍크가 있겠죠. 흔히 아는 밍크는 펜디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격대의 모피인 거예요. 대부분 펜디 제품은 밍크 제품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무게가 있는. 그러면 이 펜디의 밍크는 여러분들 얼마나 할까요? 펜디 같은 경우에 밍크 같은 경우에는요, 짧은 애들, 짧은 애들은 한 이렇게 두 장 이천 정도, 좀 길다 하면 이제 오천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외 모피로 소아카라 어, 아스트라칸이라고 불리우는 양털이 있어요. 새끼 양털로 만들어진 건데요. 곱슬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삼, 사월에 모피 엠티오를 하고 나면 시월, 십일월, 시월은 좀 이르고요. 십일월 중순에서 말에서 십이월 중순쯤 도착을 합니다. 금액은 half deposit 아니면 full deposit 이렇게 결제를 하고 나면 주문이 되는 거고, 내가 전체를 결제했으면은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만 받으면 돼. 내가 반만 deposit을 했으면 나머지를 결제하고 그 다음에 상품을 인도받습니다. 모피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요, 여러분. 아, 그래서 모피 얘기가 나온 김에 모피는 도대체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느냐라는 거. 머리털도, 이 머리털도 머리에 열이 나면 머리털이 빠지 그런 거랑 똑같아요. 이 아이들도 열에 약합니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모든 모피 제품들은 시원하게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 뭐 대부분은 그걸 잘 모르셔서 그냥 옷과 옷 사이의 간격을 넓혀주세요, 이걸로 끝나겠지만 그렇지 않고 차갑게 보관을 해주시면 제일 좋아요. 그럼 여름에는 어떻게 보관을 해요? 집에서 가장 시원한 곳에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서비스가 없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보통 정말 좋은 백화점에는 따로 VIP 고객님들은 모피를, 네, 그분들의 모피를 시원하게 보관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따로 있- 모피는 차갑게 보관을 해주셔야 돼요. 펜디 가방 같은 경우에는 펜디 가방은 그래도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칼라가 좀 있는 걸 고르시는 게 어떤가 싶- 펜디는 굉장히 칼라가 아름다운 브랜드로 펜디에서는 여러분들이 옷을 사시던 가방을 사시던 컬러풀한 위주로 사시는 것이 어떨까. 왜냐하면 다른 브랜드에서는 그렇게까지 칼라가 예쁘게 나오죠. 펜디의 그 칼라는 진짜 고급진 칼라가 많습니다. 펜디도 어, 혜택은 비슷비슷하겠죠, 여러분. 기념일, 생일, 크리스마스, 명절 때 소소하게 간식이라도 초콜릿이라던가 샴페인이라던가 꽃이라던가 이런 종류의 애들을 준비해 주시면, 그리고 펜디 모피 행사를 가면 그 모피 행사에서는 또 이제 모피를 구매하시게 되면 모피 행사를 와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펜디에서 또 자체 제작하는 뭐 수첩이라던가 향초라던가 예쁜 애들이 또 패킹을 해서 선물로 주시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 명품 모피 하나는 있어야겠어 하면 반드시 펜디 모피를 추천드립니다. 아, 펜디도 해외로 네 글로벌 초청을 하긴 합니다. 근데 진짜 와, 우리나라에서 top 원, 투가 되지 않는 이상은 가기 힘드신 만큼 자리가 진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펜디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께 팁을 드리자면 피 카라가 떼어지는 거 있죠. 짠! 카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른 옷에 붙어있던, 네, 여기 보시면 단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들이 있어요. 이 아이는 그냥 따로 뺐어요. 이런 아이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집게가 돼 있어요. 끝에 이렇게, 이렇게 끝에 이렇게 집게가 되어 있어서 그래서 양쪽 끝으로 이렇게 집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이렇게 밋밋한 니트에다가 같이 이렇게 해주면 훨씬 옷도 좀 새로워지고 이쁘잖아요? 네, 이렇게도 한번 코디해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집게로 되어 있는, 체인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을 못 찾으시겠으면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석으로 되어 있는 애들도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안쪽에 네, 자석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 이 자석으로 이렇게 안쪽에 하나, 겉에 하나 이렇게 해서 대칭을 좀 맞춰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그 평범해 보일 수 있는 니트를 조금 더 간지나고 고급스럽게 한번 네, 연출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꿀팁 더 방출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셨죠? <gasps> 구독을 아직 안 하셨어요? 어머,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구독해주실 거죠?